리틀팍스 파닉스 웍스. 친구들 안녕! 파닉스가 쉬워지는 파닉스 웍스의 리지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알파벳 M, N, O 숙제 모두 다 했나요? 아직 하지 못한 친구들 잊지 말고 꼭꼭꼭 해보도록 하세요. 파닉스 웍스 수업 들을 때는 교재가 꼭 필요하죠. 파닉스 앱에서 교재 피디에프를 다운로드 받아서 프린트하거나 리틀팍스 스토어에서 교재를 구입할 수도 있어요. 교재가 모두 준비되었으면 이제 수업을 바로 시작해 볼까요? 지난 시간에는 알파벳 M, N, O에 대해 배웠는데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어떤 소리를 배울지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기억하고 있어요? 오늘의 알파벳은 바로 알파벳 P, Q, 그리고 R입니다. 그럼 먼저 신나는 A B C Song 듣고 올게요. 노래 잘 들으면서 오늘 배울 P, Q, R이 어떤 소리를 내는지 잘 들어보세요. D J, drop the beat!
M is for milk, m, m, milk. N is for nest, n, n, nest. O is for octopus, ah, ah, octopus. Let's sing together. M, N, O. M, N, O. P is for pizza, p, p, pizza. Q is for queen, qu, qu, queen. R is for rose, r, r, rose. Repeat after me. P, Q, R. P, Q, R.
오, 알파벳 P, Q, R의 소리 친구들 잘 찾았나요? 그럼 오늘의 알파벳 학습을 시작할게요. 첫 번째 알파벳, 알파벳 P입니다. Big P, little p. 대문자 P, Big P와 소문자 P, little p는 크기만 다르고 똑같이 생겼어요. 알파벳 P 같이 써볼까요? One, two, big P. One, two, little P. 이제 알파벳의 이름과 쓰는 법을 알았으니 이번엔 소리에 대해 알아볼게요. 알파벳 P는 어떤 소리가 날까요?
잘 들었나요? P는 입술을 붙여서 입을 다물었다가 bubbly pop 터지듯이 소리를 낼 거예요. 같이 따라해 볼까요? 잘했어요. 이번엔 소리로 시작하는 단어를 함께 읽어보면서 연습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읽는 소리를 잘 듣고 따라해보세요. Pig, piano, pizza, puppy. Great job! 이번에 배울 알파벳은 알파벳 Q입니다. Big Q, little Q. 대문자 Q는 알파벳 O와 아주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소문자 Q는 바로 앞에서 배운 소문자 P와 비슷하죠. 아까 본 것 같은데 뭐가 다르지? 소문자 P를 반대로 뒤집어 놓은 것처럼 생겼어요. 소문자 P와 Q가 헷갈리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 주의해서 봐야 돼요. 그럼 알파벳 Q 쓰는 방법 알아볼게요. One, two, big Q. One, two, little Q. 이번엔 알파벳 Q가 어떤 소리 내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Qu, qu.
오, 알파벳 Q는 입을 동그랗게 만들고 소리를 낼 거예요. 코, 코. 같이 따라해 볼까요? 코, 코, 코. 코, 코, 코. Good job! 코로 시작하는 단어를 함께 읽어보면서 연습해 볼게요. 선생님이 읽는 소리를 잘 듣고 우리 친구들도 따라해 보세요. 코, 코, quiz. 코, 코, quilt. 코, 코, queen. 코, 코, quarter.
Perfect! 오늘의 마지막 알파벳은 알파벳 R입니다. Big R, little r. 대문자 R은 꼭 대문자 P에 선을 하나 더 그은 것처럼 생겼어요. 한번 써볼게요. One, two, three. Big R. One, two, little R. 이번엔 알파벳 R은 어떤 소리가 날까요? 잘 들어보세요.
Er, er.
알파벳 R 소리는 얼굴 표정을 장난스럽게 구기면서 낸다고 해서 ugly sound라고도 해요. 친구들도 잘 할 수 있죠? R, R. <laughs> 그럼 선생님 소리 잘 듣고 얼굴도 똑같이 따라해보세요. R, R, R. R, R, R. Good job! 잘했습니다. 얼굴도 아주 잘해줬어요. R 소리로 시작하는 단어 함께 읽어볼게요. R, R, rat. R, R, red. R, R, room. R, R, rose. Good job! 이제 교재 문제를 풀기 전에 앞에서 배운 알파벳의 이름과 소리를 플래시카드로 복습해 볼게요. 알파벳의 이름과 소리를 차례로 말해 보세요. 첫 번째 알파벳 뭘까요? P. 이 알파벳은 뭐죠? Q, Q. 마지막 알파벳은요? R, R. 좋아요. 이제 플래시카드를 보고 우리 친구들이 알파벳의 이름과 소리를 빠르게 말해 볼 거예요. 선생님은 작게 같이 말할게요. Ready, go! Q, Q, P, R, R, Q, Q, R, R, P. 잘했어요. 이제 선생님과 함께 교재 삼십칠 쪽부터 사십일 쪽까지 문제 풀어볼 거예요. 교재 없는 친구들은 파닉스 앱에서 다운로드 받은 피디에프나 출력물 준비해 주시고요. 수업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풀지 않고 넘어간 문제는 수업이 모두 끝난 후에 숙제로 마저 풀어줄 거예요. 문제풀이에 필요한 사운드와 정답은 우리 파닉스 앱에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삼십칠 쪽 Part C 문제 풀어볼게요. C. Listen and write. 잘 듣고 빈칸에 알맞은 대문자 또는 소문자를 쓰세요. 대문자로 쓰여진 단어 앞에는 대문자를, 소문자로 쓰여진 단어 앞에는 소문자를 쓰세요. Number one. P, P, puppy. 귀여운 강아지예요. Cute little puppy. P 소리로 시작하는 puppy의 첫 글자 뭘까요? P, Q, R. 맞아요. 바로 P입니다. Puppy의 다른 글자들이 소문자로 쓰여져 있으니 여기도 맨 앞에 소문자 P 써볼게요. 알파벳 쓰는 순서에 맞게 써보도록 하세요. P, P, puppy. 좋아요. 삼십팔 쪽 Part C입니다. C. Listen and write. 잘 듣고 빈칸에 알맞은 대문자 또는 소문자를 쓰세요. 이번엔 사 번 문제 한번 볼게요. Number four. Q, q, quilt. Q, q. 첫 소리를 내는 알파벳 뭐죠? Bingo! 맞아요. 알파벳 Q가 q 소리를 냈었죠. 단어가 대문자로 쓰여져 있으니 대문자 Q 써줄게요. Q, q, quilt. 이번엔 삼십구 쪽 Part C 문제 풀어볼게요. C. Listen and write. 잘 듣고 빈칸에 알맞은 대문자 또는 소문자를 쓰세요. Number one. Er, er, room. Er. Er 소리가 나는 알파벳 뭐였죠? That's right. 바로 er, er, R 이었죠. Room에 다른 글자가 소문자로 쓰여져 있으니 소문자 R 써줄게요. Er, er, room. 이번엔 사십 쪽에서 사십일 쪽까지 Part A, B, C의 문제를 선생님과 함께 하나씩 풀어볼 거예요. Part A 문제 먼저 풀어볼게요. A. Listen and match, then write. 잘 듣고 알맞은 대소문자끼리 연결한 후 쓰세요. Number one. P, P, P 소리가 나는 알파벳 뭐였죠? P. 알파벳 P 어떻게 생겼었죠? 대문자 P를 찾아서 연결해주고 짝꿍 소문자 P 찾아서 연결시켜주세요. 소문자 Q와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마지막 삼 선에는 P를 써주세요. Big P, little P. 이 번과 삼 번은 친구들이 직접 풀어주세요. 이번에는 Part B 넘어가 볼게요. B. Listen and trace. 잘 듣고 첫 소리에 해당하는 알파벳이 알맞게 짝지어진 것을 찾아 따라 쓰세요. Number one, quiz. Quiz. Quiz의 첫 소리는 바로 쿼, 쿼, 쿼 소리가 나는 알파벳 무엇일까요? 맞아요. 알파벳 Q죠. 바로 알파벳 Q. Big Q는 알파벳 O에 선이 하나 그어진 모양이었어요. 어디 있을까요? 음, Big Q와 Little Q. 사십일 쪽 Part C 문제로 넘어갈게요. C. Listen and circle. 잘 듣고 주어진 알파벳의 소리로 시작하는 단어 그림에 동그라미 하세요. 일 번 문제 풀어볼게요. 일 번에 보이는 알파벳의 이름과 소리를 말해볼까요? 맞아요. 알파벳 이름은 R. 소리는 R, R 이었죠. R 소리로 시작하는 단어가 어떤 것인지 주어진 그림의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A. Rat. B. Quarter. 음, 어떤 단어가 R 소리로 시작했죠? 맞습니다. Rat가 R, R, R로 시작하죠. Quarter는 Q, Q, Q로 시작해요. 정답은 A. R, R, rat. Welcome to Blending Time! 우리 앞에서 알파벳 P, Q, R 소리를 배워봤는데요. 각각의 소리를 알았으니 이 소리들을 함께 붙여 읽는 연습 해봐야겠죠. 오늘 배운 소리와 지난번에 배운 E, 에 소리와 O의 어 소리도 함께 blending 해볼게요. O와 P가 함께 나오면 어, up, up. R와 E가 함께 나오면 R, E, re, re. Excellent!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한 파닉스 웍스 즐거웠나요? 오늘의 숙제 안내해 줄게요. 파닉스 앱을 보면 꼭 하기에 숙제가 나와 있어요. 신나는 phonics song 영상도 보고 bubble pop 게임도 꼭 해보도록 해요. 그리고 오늘 수업 시간에 함께 풀지 못한 문제는 사운드 들으면서 꼭 풀어보도록 하고요. 책 속에 들어있는 영어 노트도 써보는 거 잊지 마세요. 파닉스 공부를 이대로 끝내기 아쉬워요 하는 친구들도 있겠죠. 파닉스 앱 더하기에 있는 ABC Song, 에이비씨 Book, 애니메이션과 Bubble Pop 학습 게임도 있으니까 한 번씩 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알파벳 S T U V를 배울 거예요. 알파벳 네 개를 배우게 되는데 겁먹지 말고 선생님 꼭 만나러 와야 돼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Bye! 파닉스 앱과 교재가 하나로 강의 듣고 애니 보고 게임하고 문제 풀면 읽기 준비 완성!